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피규어 리뷰로 돌아온 맥캣입니다. 간만에 피규어 리뷰로 돌아온 이유, 바로 믿고 구매하는 얼터사에서 드디어 드디어 이 피규어를 발매했기 때문인데요. 바로 귀멸의 칼날에 등장하는 귀엽지만 조용한 캐릭터 츠유리 카나오 피규어가 도착을 했습니다. 알터사의 츠유리 카나오는 일본 현지 발매가 만 육천이백팔십 엔, 국내 피규어샵 예약가로는 약 십구만 원 선에 예약을 받았으며 지난 오월달에 발매가 된 따끈따끈한 신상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카나오는 귀멸의 칼날 일 기에서 잠깐 동안 등장했던 캐릭터로 귀살대 기둥 중 한 명인 충주, 코초 시노부의 츠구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기인 유곽편에서도 정말 잠깐 등장했으며 애니메이션만 보신 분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캐릭터가 되겠는데요. 구성 자체는 피규어 소체 하나와 투명하지만 분홍빛이 감도는 베이스, 그리고 흰색이 적절하게 조합된 카나오의 일륜도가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이 적은 만큼 조립도 상당히 간단한 편인데요. 베이스의 핀에 맞춰서 피규어 소체를 조립해주는데 알터사의 이러한 핀 베이스는 내구성이 단단해서 한발 스탠드도 오랫동안 지지하지만 발의 각도를 맞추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손에는 일륜도를 넣어주시면 너무 귀엽고 이쁜 카나오 피규어가 완성이 되는데요. 네, 방금 막 얼터사에서 발매한 귀멸의 칼날의 츠유리 카나오 피규어를 언박싱해 봤습니다. 꽃의 호흡의 이미지를 지닌 베이스의 위에서 살짝 뛰어오르는 포징으로 카나오를 조형한 것이 전체적으로 심플하지만 있을 건 다 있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개인적으로 귀멸의 칼날 최애캐는 칸로지 미츠리지만 나비저택의 카나오도 귀여운 캐릭터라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원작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카나오의 활약은 최종 국면편에서 많이 등장할 예정이니 귀칼 최종장에서 카나오의 활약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피규어를 살펴보시면 역시 믿고 사는 알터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개인적으로 헤드 소체만 보더라도 카나오의 감정리스의 표정과 귀여운 얼굴을 정말 이쁘게 잘 구현했다고 생각합니다. 굳게 다물고 있는 입이 사뭇 어색해 보일 수도 있었는데 정말 다행히 각도빨은 받지 않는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귀살대의 복장의 구현도 또한 벨트의 버클이나 치맛자락의 구겨짐의 표현, 그리고 굴곡으로 드러나는 몸매의 선까지 조형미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등에는 귀살대의 특징인 멸자가 들어가 있고 사이드 포니테일인 카나오의 머리카락에는 나비 모양의 머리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규어에는 한 가지 기믹이 있는데요. 이렇게 머리를 살짝 뽑아준 다음 새하얀 망토를 입힐 수 있다는 것이죠.
해당 모습은 귀멸의 칼날 일 기의 나타구모산에서 카나오가 네즈코를 쫓을 당시에 입었던 망토이기도 하는데요. 망토는 기본적으로 탈착이 가능하며 망토의 뒷자락에는 호흡을 연상케 하는 투명한 클리어 재질의 이펙트 파츠가 붙어있습니다. 때문에 망토를 입으면 이전보다 훨씬 볼륨감이 살아나게 되고 역동성 면에서도 부각이 되어 호흡을 사용하는 검사라는 컨셉이 더욱 뚜렷해집니다. 추가로 세가 피규어에서 발매한 경품 피규어와도 비교해봤는데요. 두 피규어 모두 한 발로 스탠딩을 하고 있으며 특히 세가 카나오의 경우 대놓고 네즈코를 쫓고 있는 모습이라 원작 구현도는 세가 카나오가 더 높지만 역시 퀄리티나 얼굴의 구현도에 있어선 스케일 피규어와 비교할 수가 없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알터에서 발매한 츠유리 카나오 피규어를 리뷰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작고 아담하며 조용할 것만 같은 카나오를 정말 잘 표현해준 피규어라고 생각되는데요. 가격도 십만 원 후반대에 나쁘지 않은 선이고 이후 알터를 뛰어넘을 카나오 피규어가 과연 발매될까 싶으니 여러분이 귀칼 덕후라면 하나쯤 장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